제일제당의 씨제이 비비고 왕교자와 김치왕교자 세트는 집밥의 품격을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풍부한 육즙과 쫄깃한 식감이 일품인 왕교자는 한입 베어 물면 고소한 육즙이 입안 가득 퍼지며 정성스럽게 만든 만두 특유의 깊은 맛이 느껴집니다.
Artlist dot i o.
김치왕교자는 매콤하고 새콤한 김치속이 가득 차 있어 매운맛과 새콤한 맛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두 가지 모두 신선한 재료와 정성 가득한 손길로 만들어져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맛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맛있고 건강한 한 끼를 즐기실 수 있어요. 제일제당만의 엄선된 품질과 맛으로 오늘 저녁 메뉴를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